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7세대 스펙부터 아이패드 에어 6세대 비교를 해보려 합니다. 프로는 가장 큰 대화면을 가지고 가장 좋은 고스펙으로 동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 최고 사양의 태블릿이고요. 단순한 앱 실행 속도뿐 아니라 실시간으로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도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유연하게 대응해줍니다. 기존 M2 칩셋과 비교해도 CPU와 GPU가 약 20% 이상 개선되었다고 알려져 있어 성능에 있어서는 어느 태블릿도 따라오기 힘들 정도입니다. 하단 URL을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작업이나 영화 편집 등의 고품질 비주얼 작업에서도 색상 왜곡 없이 정확한 색감을 전달해줍니다. 또한 고해상도 이미지나 영상을 디테일까지 세밀하게 표현할 수 있어 창작 활동에 최적화된 디스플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